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칠월 십이일 주일 아침 법원리교회 아동부 학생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 주는 완전합니다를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리, 우린 연약합니다. 주여, 우린 넘어집니다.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위에 충만합니다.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 그날에 우리를 이루신 주는 완전합니다.
이 시간에는 학생부 총무 선생님이신 이영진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서 함께해 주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가 외롭거나 괴로울 때 그리고 기쁠 때도 주님께 말씀드리고 위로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매주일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 말하는 것을 믿고 들으며 주님께서 해주신 말씀을 뒤로 미루는 저와 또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사람의 이러한 연약함과 무지함을 아시니 우리의 죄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뒤돌아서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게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학생부 아이들과 우리 아동부 아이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항상 누려왔던 당연한 것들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고 오히려 억압되어 살아가고 있는 요즘입니다. 고통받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런 상황 속에서 주님의 일하심과 계획하심을 깨달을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이용의 전도, 어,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에 입술에 능력을 주시고 그 능력을 인하여 학생부와 아동부 모든 아이들의 마음에 주님의 말씀이 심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주님 또한 어, 우리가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이 상황에 안주하지 않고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을 사모하고 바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배드리는 모든 것의 처음과 끝을 오직 주님께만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동부, 학생부 친구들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법원리교회 학생부를 섬기시는 이용혜 전도사님께서 실패를 극복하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아동부, 학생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자, 전도사님은 온라인 예배가 시작되면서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랜만에 퀴즈를 맡는데, 자, 퀴즈를 낸다고 생각하니 벌써 어, 예전에 여기서 우리 은혜나 우리 성공이가 퀴즈를 잘 맞췄던 그 모습이 눈에 아른거리네요. 자, 어, 전도사님이 퀴즈를 내면 이것을 맞춘 친구들은 어, 우리 이영진 선생님이나 또 전도사님한테 카톡으로 보내주면 전도사님이 다음 주에 선물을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주인공이 누군가요? 바로 베드로이죠. 이 베드로와 관련된 문제 세 가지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도 잘 맞춰주도록 하세요.
자, 첫 번째 문제, 베드로 이름의 뜻은? 힌트를 준다면 신앙 고백과 관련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신앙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그 위에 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신데 베드로 이름의 뜻, 그것은 바로 네, 우리 송영숙 사모님의 말씀처럼 반석입니다. 자, 두 번째 어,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베드로와 관련된 숫자 일에서 십까지 중에, 그렇죠. 이건 너무 쉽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잘 읽은 친구들은 다 맞출 수 있어요. 삼이라는 숫자죠. 오늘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베드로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베드로는 어, 이것을 통해서 성장했습니다. 힌트는 오늘 전도사님 설교 말씀하고도 어, 관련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베드로는 이걸 통해서 성장시키시죠. 훈련을 시키시죠. 바로 실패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배려해서 좀 쉽게 문제를 냈는데 많은 친구들이 맞췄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맞춘 친구들은 우리 이영진 선생님한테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전도사님한테 이야기를 해도 선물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 퀴즈에서처럼 이 베드로는 실패를 통해서 성장한 사람입니다. 이것은 전도사님의 이야기가 아니라 베드로 자신의 고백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쓴 편지 베드로 전서에서 자신은 예전에는 온전하지도 못하고 견고하지도 못했던 실수투성이에 실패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신을 온전케 하시고 굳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셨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아동부 학생부 친구들, 이천이십 년이 시작되면서 일월에서 유월의 시간이 흘러서 이렇게 상반기가 지나가고 있고 이제 하반기가 시작되는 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스스로 자신의 삶을 상반기 동안에 자신의 삶을 평가한다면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 여러분들의 친구 그 삶에서 어, 특히 진로나 학업이나 친구 관계나 또 신앙이나 건강 이러한 측면에서 사소하지만 자기 자신 또는 다른 사람과 어떠한 약속, 다짐들을 한 것들이 있습니까? 그리고 또 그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실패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은 실패의 사전적 의미를 알고 있나요? 자, 실패는 어떠한 일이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실패를 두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사전적 의미에서처럼 많은 사람들이 어떤 뜻을 가지고 그것을 매번 또 이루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실패할 수밖에 없는 또한 그러한 우리의 인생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실패했을 때 우리는 어떤 태도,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그리고 이러한 실패를 극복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 말씀을 통해 실패한 베드로를 변화시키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음의 능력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도 실패합니다. 그러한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고난을 받으실 시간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이 예수님을 붙잡아서 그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서 재판을 받게 합니다. 그때 베드로는 자신도 예수님처럼 붙잡혀 갈까봐 그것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갑니다. 그런데 그때 그 예수님과 멀리서 바라보고 있던 그 베드로에게 어떠한 한 여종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너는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이다. 그랬더니 베드로는 어, 아니라고, 자신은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부인하면서 그 여종에게 어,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자리를 피해서 앞문 쪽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그 앞문 쪽에 있던 또 다른 여종이 이 베드로에게 너는 나사렛 예수와 함께 함께 있던 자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베드로는 또 맹세하면서 이번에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합니다. 자, 그러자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자, 베드로 너의 그 말소리가 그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그 무리, 그 당이 했던 그 말투와 말소리와 똑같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어, 이번에는 예수님과 자신을 맹세, 어, 저주까지 하면서 맹세하면서 부인합니다. 자, 그때 닭이 울게 되고 베드로는 그 닭 우는 소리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그 말씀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자, 이처럼 예수님은 베드로가 자신을 세 번 부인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죽으신 그 고난을 받으실 것을 알고 제자들에게 자신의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때 베드로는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다른 제자들은 다 예수님을 버려도 자신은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호언장담하고 예수님께 어, 약속하고 맹세하며 다짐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그런 상황이 되었을 때 이제 베드로는 자신의 말대로가 아닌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베드로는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그 상황에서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또 자기 자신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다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그렇게 어, 호언장담하며 확신에 찬 맹세를 했지만 자신을 이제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자신을 붙잡아 주시지 않고 자신을 도와주지 않고 예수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자신은 이렇게 실수하고 실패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 한계를 가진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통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아동부, 학생부 친구들, 우리는 실패의 자리에서 어, 우리가 어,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르면서 또 우리의 자신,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거기서 통곡할 수 있는 사람은 복된 사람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 그 실수, 그 실패를 통해서 나의 연약함, 나의 한계, 나, 내가 죄인된 그런 나를 보았을 때 이것밖에 안 되는 나, 이러한 죄인인 나를 위해서 어, 예수님이 나를 품어주셨구나. 이런 나를 하나님의 은혜로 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구나. 또 그 예수님은 이러한 죄인된 나를 위해서 그 십자가의 길을, 그 고난을 받으시면서 나를 품어주시고 사랑하셨구나. 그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구원의 사랑에 더 깊이, 더 넓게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은 이제 변화되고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향해서 비난하거나 판단하거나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을 손가락질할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위로하고 다른 사람을 격려하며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용납하고 관대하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과 같이 실패한 사람을 품어주는 그러한 자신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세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실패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르면서 자신의 연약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통곡하며 변화되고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과 같이 실패한 사람을 세우는 그런 사람으로 어, 변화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사복음서가 있죠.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 중에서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마가는 사도행전에 보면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어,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 함께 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전도 여행의 그 여정이 얼마나 힘들고 또 어려웠는지 이 마가는 끝까지 함께하지 못하고 중간에 예루살렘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차 여행을 준비할 때 바나바는 이 마가를 다시 데리고 가자고 제안하지만 사도 바울은 중간에 그렇게 중도하차하고 실패한 이 마가를 데리고 갈 수 없다고 둘이 아주 크게 싸우면서 그 선교 여행을 함께하지 못하고 갈라서는 이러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마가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 그 선교 여행에서 중도하차하면서 자신은 실패했습니다. 그러면서 좌절감을 느끼고 또 돌아와서는 자신으로 인해서 자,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크게 다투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괴롭고 그 마음이 힘들었을까요? 자, 그러한 마가를 이 베드로는 자신의 믿음의 아들로 데리고 와서 이 마가를 어, 용서하고 용납하고 또한 그 마가를 품어주기 시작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기 시작합니다. 자, 베드로는 그 마가를 통해서 자신의 실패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면서 이 베드로, 이 베드로는 마가에게 그 주님에게 받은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되었고, 이 마가도 마침내 어, 우리가 아는 대로 마가복음을 기록하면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동부, 학생부 친구들, 우리는 살아가면서 실패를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실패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라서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내가 정말 연약하구나, 이것을 깨달은 사람, 그, 그것을 깨달을 때 하나님의 사랑은 더 크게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고, 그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이제 변화되고 성장하여서 자, 자기처럼 실패한 사람을 품어주고 또 세워주고 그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동부, 학생부 친구들 모두 그러한 어, 축복의 통로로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저희들을 부르시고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아버지 주신 말씀을 우리 아동부 학생부 친구들이 한 주 동안 살아가면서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들이 실패할지라도 그때에 주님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생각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때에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게 다가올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을 변화시키시고 성장시키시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들이 저희와 같이 실패하고 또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품어주는 저희 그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신 예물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또 이 예물을 드리는 우리 학생부 친구들, 우리 아동부 친구들을 기억하여 주시며 감사로 제사를 드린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약속하신 대로 우리 친구들에게 구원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육부서 광고 시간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잠잠해질 때까지 계속해서 교육부 예배를 영상예배로 드립니다. 영상예배를 모일 때에도 경건한 마음과 경건한 복장으로 참여합니다. 매주 교회당 전체를 연무소독으로 방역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도록 함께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칠월 십이일 주일 아동부 학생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